종이맛 버섯입니다. 오늘은 이 작품에 이걸 이렇게 끼워 들어갈 이것을 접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색종이 한 장, 준비물 반으로 접어요. 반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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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전 손으로 잘라요. 뒤로 접은 다음에 네, 유유. 근데 칼로 자르는 게 다른 사람들은 꼭 칼로 자르세요. 이러면 엄청 힘들어요. 이러면 손톱 부서질 것 같아. 아, 손톱 부서질 것 같다. 손톱 부서질 것 같다. 자, 잘랐어요. 한 장은 이게 될 거예요. 자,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, 한 장. 그리고 꼭 마음에 드는 색깔을 뒷장으로 해요. 그리고 이렇게 위로 접어요. 옆으로도 접어요. 옆으로. 자, 그리고 꼭 이렇게 위로 접은 선에 맞게 이렇게 세모를 접어요. 이쪽도 또 세모를 접어요. 자, 옆쪽도 똑같이.
자, 한 번 더 이렇게 접습니다. 똑같이 이렇게 손다림질. 이번에는 제가 일반 색종이로 해서 제가 다림질 잘할게요. 저기는 벌써 쿠파성에 들어갔네. 저쪽은 벌써, 아니, 벌써 쿠파성에 들어갔다고. 자, 가운데 선을 맞춰. 자, 이렇게 다 접었으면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. 위로 반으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가운데 선에 맞춰 이렇게 접습니다. 자, 옆쪽도 똑같이요. 그리고 또 펴요. 옆쪽을 이렇게 접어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네, 이쪽도 또 똑같이 이렇게 접은 다음에 안쪽으로 또 이렇게 넣어요. 넣어 접기. 자, 이렇게 접었으면 이쪽을 이렇게 올려서 접어요. 뒤집어서 똑같이 접으면 완성! 완성입니다. 자, 합체를 해볼까요? 여기 가져와서 이쪽을 들어요. 약간 그 다음에 이쪽 모서리를 넣고 쑥 끼워 넣으면은 멋지게 하려면은 이렇게 요렇게 합체하고 나서 요렇게 접는 것도 잊지 마세요.
자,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. 자, 완성입니다. 이러면 완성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. 자.